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서다현입니다. JBS의 첫 방구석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쌀쌀해진 날씨로 뒤숭숭한 어느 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옷을 두껍게 입어 한기를 덮어보지만 마음속 쓸쓸한 기분은 덮어줄 수 없는 것 같아요. 코로나로 움츠러든 몸과 쓸쓸한 기분에 지친 시간을 달래주기 위해 저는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곤 합니다. 누군가의 사연을 듣고 있으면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과 삶 속의 따뜻함, 그리고 아름다움을 느끼곤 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당연했던 일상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친구들과 노래방에서 스트레스를 풀었던 날, 커피숍에서 지인들과 몇 시간이고 대화하던 시간, 그저 즐겼던 일상들이 이제는 추억으로 바뀌었죠. 이제는 일상의 변화에 적응해야 할 것 같아요. 집에 있어야만 하여 무료하고 답답한 일상을 어떻게 즐겁게 보낼 수 있을지를 고민해봐야 해요. 그래서 이번 방송에서는 코로나로 변한 일상을 슬기롭게 대처하는 학우님의 사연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사연은 익명 아몬드 봉봉봉이 최고야 님이 들려주는 행복을 나누는 종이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곤 했어요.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혼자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아무래도 학원 알바를 하면서 학생들과 만나게 되니까 코로나를 옮거나 옮기지 않도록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외롭고 쓸쓸한 나날도 많았지만 오로지 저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사랑 많은 사람이 슬픔이 많아서 라는 시에서 나도 나 자신의 삶을 꼭 껴안고 싶을 때가 있다. 그것을 안아줄 사람은 나밖에 없으니까 라는 구절이 떠오르네요. 하루는 방 청소를 하는데 어린 시절 접었던 추억의 종이학 유리병을 발견했어요. 오랜만에 다시 종이접기의 추억을 즐기고 싶어 색종이와 큰 유리병을 구입했죠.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을 색종이에 짧게 적어서 매일 한 마리의 종이학을 접기로 다짐했어요. 유리병이 종이학으로 가득 차기를 기다리며 접으니 매일 설레고 두근거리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유리병 3개를 채웠어요. 지금은 40개째 새로운 종이학을 접는 중이랍니다. 그저 하루의 즐거움을 위해 종이학을 접다가 이제는 가족들에게 제 손때가 묻은 종이학으로 가득 찬 유리병을 선물할 목표가 생겼어요. 가족들에게 제가 느꼈던 좋은 기분과 감정이 유리병을 통해 오로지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밖에 자유롭게 나가지 못해 우울했던 제 기분을 달래준 종이학 접기. 여러분도 한 번쯤 도전해보시면 좋겠어요. 우리의 지치고 상처받은 일상과 마음을 위로하는 취미가 최고의 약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매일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느라 힘들었고 지쳤던 나에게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내미는 것은 어떨까요? 아무 생각 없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느라 힘들었던 나에게 쉼이라는 시간을 주었으면 좋겠어요. 내 기억 속 담아두었던 즐거운 추억들을 하나하나 꺼내보면서 나에게 행복을 알려주고 웃음을 짓게 하던 취미를 찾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나에게 다정하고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나 자신을 천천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혜민스님의 좋은 글귀 하나를 소개하면서 이번 사연은 마무리 짓고 싶네요. 삶이 바쁘고 힘들수록 나에게 고요함이라는 특별한 선물을 주세요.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눈을 감고 몸이 지금 어떻게 느끼는지, 마음이 지금 어떤 말을 하는지 한 발짝 떨어져서 거울처럼 비춰보세요. 참과 낭만의 광장, 멋과 대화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진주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JBS.